왜 이부진은 갑자기 완전히 달라진 사람처럼 보이게 되었을까? 백사십일억 원이면 정말 자유를 되찾을 수 있는 걸까? 최근 이부진은 다시 한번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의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다. 그러나 그 이유는 결코 체면이 서는 일이 아니었다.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그녀는 걸음이 불안정했고 눈에 띄게 야윈 모습으로 나타나 다리 질환 악화라는 추측이 빠르게 퍼지며 우려를 낳았다. 하지만 진정으로 사람들을 탄식하게 만든 것은 그녀 인생의 극적인 반전이었다. 그녀의 아들은 거의 만점에 가까운 성적으로 서울대학교의 수시 추천으로 합격함. 그러나 동시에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씨엠티 신경질환을 유전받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됐다. 과거 이부진은 사랑을 위해 평범한 경호원과 결혼하며 재벌가의 혼인 철칙을 깨뜨렸다. 하지만 결혼 생활 속에서 가정폭력과 외도 논란이 연이어 불거졌고 결국 오 년에 걸친 치열한 이혼 소송에 휘말렸다. 백사십일억 원에 달하는 위자료는 외부에서 몸값 혹은 자유를 사기 위한 대가로 불렸고 그녀는 그제야 벗어날 수 있었다. 그 과정에서 프로포폴 남용 논란까지 겹치며 이미지 역시 바닥으로 추락했다. 그리고 지금 사업과 육아 모두에서 반전을 이뤘지만 그 대가로 그녀는 자신의 몸을 내주어야 했다.